우리 셀리셀링 유튜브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구독 한 번만 해주세요.
한 번만 해주세요.
한 번만. 한 번만.
한 번만 해주세요.
해주세요. 구독해주세요.
해주세요.
줄이는
걱정 말아요. 제가 양배추 먹는다 해도 한 하루 이틀?
그것도
한 이 정도 먹을 거예요.
귀여워. 내 품에서 올려본 모습도 귀여워. 너는 아마 그것까진 모를 거야.
안녕하세요.
나는 너와 달라서 이게 좋은가 봐.
하서이님 추천 감사합니다.
나는 너와 달라서 귀여운 건가 봐.
캠 설정 셀리처럼 바꿔봐요.
짜잔.
또 왔어? 요즘 이게 취미야?
짠.
요즘 이게 취미야?
뭐야, 뭐야?
뭔데?
지금 텔레포트 놀이하고 있는데?
그러니까 왜 놀이를 왜 내 방송에서 하시는데요?
뭐.
저 진짜 궁금한데요. 왜 놀이를 그 방송에 오셔가지고 하시는지 조금 궁금해서요.
네. 네.
네네.
사과츠링 하트님 추천 감사합니다.
저희 그리고 말 안 걸기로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왜 자꾸 말 거시고.
네. 아, 현철아! 언제 팬가입 해줬어? 현철아, 어서와.
네네, 네. 저희 말 안 하기로 했는데 한 일주일 동안은.
네. 그래요? 아닌데, 난 그런 말 한 적 없는데.
아닌데요.
안녕, 안녕.
저희 일주일 동안 말 안 하기로 했는데요. 가시는 거예요. <laughs> 갔어요. 갔네요. 굉장히 빠르게 갔어요. 말하지 말래갖고 갔나봐요. 나는 갈 때 그래도 늘, 아니야. 근데 언니는, 우와!
186cm님 10점.
186cm님 10개 팬가입 감사합니다.
너는 이상해하는 나의 모습까지도 no no oh yeah.
너의 마스카도 어쩔 수 없는 BJ인가봐요.
나 혼자 자꾸.